정말 기가 막힙니다. 와. I love America. <laughs>
I love 시길지. 아, 다시.
뭐라고요? 보세요. 여우야. 아니 뭐야 저게? 순식간에 진짜 싸늘해집니다.
There we go. You guys
Thank you.
Thank you.
need another minute?
Yeah.
Yeah? Okay.
어서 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다람쥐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저기 애리조나의 페이지라고 합니다. 페이지. 여기를 왜 왔느냐? 캠핑할 장소로 이동하기 전에 그냥 간단하게 바베큐 맛집이라 그러더라고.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맛만 보고 오늘은 알스트롬 포인트로 갈 겁니다. 우선은 바베큐를 먹고 다람쥐님.
응. 제대로 된 식사.
어제는 제대로 된 식사.
어.
Are we ready, guys?
Yeah, I'm ready.
All right, what are we going to have?
<laughs> Hello.
Oh,
Wow, yeah. Thank you.
of course.
이거는
음. 엄청 맛있는데요?
맛있다. 그죠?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와, 대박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부드럽고 나 이 맛인 줄 알았습니다. 이것만 시켰을 거야. 와, rib 장난 아니다 이거. 맛있어?
음. 아, 이거 약간 케첩 튀면 더 맛있겠다. 음. 음. 음.
이거 딱 먹고 싱글맨 먹으면 딱 맞은데, 아, 너무 아쉽다.
싱글맨 물어봐 있는지.
Do you have a single man?
I woke up feeling on top of the world, like nothing's ever gonna bring me down. This feeling got me flying high as a bird. I may never touch the
아, 다람쥐님 거의 다 온 것 같아.
네. 어.
1.7마일 남았으니까 거의 다 왔어요. 저기 어디 아닌가 싶은데, 그지?
응.
어우.
아, 오면서 뭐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냥 여기 근처에 가까운 캠핑장을 갈까. 근데 여기는 오늘 아니면 이번 아니면 경험을 못 할 것 같더라고요. 또 가서 보면 또 view가 또 기가 막힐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우리 영상 보시는 분도 언제 이런 걸 보시겠어.
그러니까 여러분, 도토리TV에서 이거 뭐 언제 해보겠습니까?
<laughs>
왔을 때 이런 거 할 수 있는 차를 빌렸을 때 이때나 해보죠, 여러분. 어?
I just wanna celebrate. 'Cause it's a good day, good life. I just wanna celebrate all night.
여러분, 여기가 정확히는 저기가 알스트롬 포인트인데, 아, 여기 기가 막힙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와, 여기서 저희는 오늘 하루 자겠습니다. 처음으로 불멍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fire pit이 있으면은 요거 할 수 있고, 그리고 시골쥐님이 알아봤는데 유타주에서는 BLM에서 이렇게 fire pit 불멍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와, 기가 막힌다 알려주셨네 시골쥐님이 진짜. 오,
I just wanna celebrate all night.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아, 뒤쪽에는 저희가 어떻게 왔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길이 보이지가 않아요.
한 2시간 들어온 것 같죠?
2시간 들어왔어요. 그냥 이런 비포장인데 뭐 험한 길도 있었고 조금 편한 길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되게 되게 험한 코스의 그런 오프로드가 좀 이제 중간중간 있었거든요.
오프로드.
그래서 제가 보기엔 한 저쪽 어디서 왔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전혀 모르겠습니다. 비포장만 한 30, 20마일, 30마일 그 정도 들어왔으니까 엄청나게 들어온 거죠. I love America. <laughs> 아,
I love you 시길진. 아, 다시 잠깐.
<laughs> 뭐라고요?
<laughs>
I love America. 예?
I love you 시골주님. <laughs> 뭐 이렇게 빨간 게 막 나와.
핫도그 해 먹으려고 빵도 사왔거든요.
음.
장작불에다 해 먹으면 이거 대박이겠다 진짜.
어.
일몰이 정말 순식간입니다. 일몰이 순식간이에요. 여기 좀 이제 바위들이 붉은색이어가지고 일몰 내려갈 때 되게 붉게 물들었었거든요. 근데 약간 계절상 그런지 몰라도 너무 순식간에 떨어집니다. 저쪽 너머로 이제 다 내려간 거죠.
근데 바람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 좋다.
아, 그건 너무 좋아요.
요즘에 가는 데마다 계속 바람이 있어가지고 좀 엄청 힘들었어요, 바람 때문에.
근데 지금 바람 없어서 너무 좋고. 적응 안 되는 건 뭐가 적응 안 되냐면은 이게 낮에는 정말 진짜 선크림을 발라도, 그러니까 50 한 플러스 2개짜리? 그걸 발라도 얼굴이 탈 정도로 햇볕이 너무 따가워요. 근데 해만 떨어졌다 하면은 순식간에 진짜 싸늘해집니다. 이게 아직도 적응은 안 되고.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 <laughs> 오늘은 드디어 장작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불 붙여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불 붙여도 되지?
음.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laughs> 너무 크지 않냐?
아니 근데 진짜 가벼워요. 엄청 잘 말랐어요. 나는 지금까지 이 정도 사이즈의 장작이 이렇게 가벼운 건 난 처음이거든.
Making figure eights in the parking lot. Remember when we used to forget more than we forgot? It wasn't like we didn't work hard enough. I'm trying to hold on to all the things that we did right. But how could I forget about you leaving? Since my heart has never stopped bleeding, all that I can see is that I lost you then.
그 분위기 진짜 기가 막힌다 진짜. 다음 주 뒤에 봐요.
와.
<laughs> 멋있다.
하고.
보시는 분들도 이런 걸 좋아하실까?
아, 좋아하시지. 그리고 나무 냄새 너무 좋아.
응.
너무 좋고 텐트, 차, 어우, 기가 막히다. 진짜 나무가 모자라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여러분. 아, 무슨 동물이 있는데? 랜턴 갖고 와봐.
큰 거야?
아니야, 작은 거야. 뭐지 저거? 여우네? 여우의 새끼 여우인데? 아, 놀래라 씨. 이게 그럼 야생동물이 어떻게 있네? 아, 놀래라 씨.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새끼 여우인데도 진짜 개쫄리네요.
<laughs> 요만한데 강아지 같은데. <laughs> 어.
여기 왔어, 여기 왔어. 어?
응.
여우지?
어, 여우 같은데?
여우, 여우, 여우.
아이고,
보세요. 여우야. 아니, 뭐야 저게? 환장하겠네. 어디서 나온 거야 제가? 아니, 제가 나왔다는 건 다른 애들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아니, 나는 여러분들이 놀랄까봐 그러는 거지. 내가 놀란 건 아니고.
근데 여기 많이 하시는 포인트인데?
그러니까 여기 많아.
어.
짬녀인가? 짬녀? <laughs>
빨리 밥 먹자. 배고프다.
그러니까 아, 나 씨.
<laughs>
이렇게 후달리네 진짜. 어? 응. 어이.
배고프다.
다 즐거운 거 맞죠?
지금 미국 와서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집게도 없고 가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지금. <laughs>
여러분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여러분? <laughs> 그래가지고 막 이런 불에다 소세지 굽고 그러던데. 예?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미국에 계신 분들 이렇게 하시나요? 우선 한국에서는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laughs> 먹는 게 좀 힘드네요 오늘은. <laughs> 그냥 불만 피우면 다 될 줄 알았지. <laughs>
정 하다 안 되면 후라이팬에다 해요.
아닙니다. 이거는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laughs> 다람쥐님은 이제 집게 없어가지고 <laughs> 가위 넣고.
가위도 없고.
손 뜨거워.
근데 오늘은 미국 와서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예. 아 맞아, 제일 재밌어.
응. 그리고 이렇게 또 불멍을 좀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그걸 할 수 있어가지고 제일 만족하는 것 같아요.
좀 여우 조그만 여우 <laughs> 그거 보고 좀 쫄아가지고 여러분.
그 이후에는 안 와요.
엄마 아빠 데리고 올까봐 내가 겁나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근데 막 이 미국에서는 저희가 그 야생동물이나 다람쥐한테도 뭐 음식물 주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안 주었어요. 아예요.
아, 절대 절대 주면 안 되고.
혹시나. 맛 어때?
맛있어. 아, 소세지 제대로다. 야. 아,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나도 한 입만 먹어볼게.
먹어봐 이거.
아, 걸렸어요. 근데 맛있다.
맛있지?
응.
그거 산 거 맛있지?
응, 응.
응?
음.
이거 내가 잘못해가지고 빵을 다 잘랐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어우, 진짜 맛있다.
이거요.
아시는 분.
발식 실제 뭐 모르겠어요.
<laughs> 음. <laughs> 맛있는데 완전?
예? 저거 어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음.
응? 아, 진짜 맛있다.
고기가 지방이 하나도 없는데 왜 부드럽지? 그죠?
미국 소고기가 그래.
음,
우리나라 거랑 다르게 마블링 그런 게 없는데 진짜 부드러워요.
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소고기도 엄청 싸서 많이 먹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그 영상에서 안 볼 때 저희끼리 많이 먹었습니다. 예. 아마 두 번째 캠핑 영상이 될 텐데 저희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laughs>
맛있다.
이거 하나 더 하자.
음.
Waking up to my heartbeat,
여러분 별 진짜 이 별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아,
이게 올려다보지 않아도 돼. 올려다보지 않아도 되고 그냥 어휴 여기도 엄청나다 진짜. 살면서 이런 별은 진짜 와
I wave like it's nobody's business.
<laughs> 그냥
Give me some time to breathe. Give me some time to speak. 'Cause I know the truth inside. And I promise you this time, no.
저희만 딱 있고 여기가 완전 온통 다 별이에요. 그냥 둘러싸여 있어요.
진짜 그냥 둘러싸여 있다는 말이 맞아요.
시골쥐님 다시 한번 감사해요. <laughs> 여기 좀 알려주셔가지고, 아, 예, 아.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오는데 2시간, 오프로드 2시간은 말씀 안 해주셔가지고 <laughs> 그것 좀 말씀해 주시지.
아니, 저기 시골쥐님 1시간이면 와.
아, 그렇지.
우리는 좀 완전 초보에다가 좀 쫄보라. <laughs> 그냥
여러분 저기 의자 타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의자 타고 있는 거 아닙니다. 예.
Standing out in the crossroads, trying to make out where to go. You left without warning, and now you're ignoring me. So what about us? What about all we had?
아우, 너무 맛있다 진짜. 다음에 기가 막히시네요 진짜. 기가 막힌 다람쥐네. 어? 모양이 좀 숭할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 응? 소세지예요 여러분. 소세지. 상상하지 말아요. 아메리칸 소세지. 어? <laughs> 돌 위에다 이렇게
고정해놨어요, 제가.
모양이 좀 이상하네요 여러분. <laughs> 전 이거 일부분만 보면은 노딱 걸릴 수 있으니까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충분하다 이거. 와, 대박이다 진짜.
바람도 적당히 있고.
진짜 맛있다. 아.
가는 곳마다 그냥 풍경이고 뭐 사람들이고 다 좋아.
It takes so little just to make me smile. You don't seem to be around. My body
다 먹고 잠을 자야 되는데, 야, 별이 하늘에 이렇게 떠 있을 수도 있구나. 이런 별이 있을 수도 있구나. 이게 너무 너무 놀라워요, 진짜. 그냥 완전히 다 덮고 있습니다. 굳이 하늘을 볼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시선을 둬도 별이 다 보이거든. 그건 너무 기가 막히다, 정말.
Bye bye love, 'cause you don't know what my dreams are like.
와, 어떻게 별이 이럴 수가 있나, 별이 진짜. 어? 다람쥐님, 거기도 랜턴 끄면은 위에 그 TPO 창 있잖아.
네? 네. 어, 어.
그걸로 보일 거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너무 아쉽다. 자는 거 자체가 아쉽다.
불은 다 꺼졌습니다. 그리고 혹시 몰라서 뭐 따뜻한 게 마시고 싶을까 싶어서 물하고 스토브 갖다 놓고, 다람쥐 여기다 갖다 놓고, 침낭도 저기다 갖다 놓고. 근데 오늘은 와서 제일 안 추운 날입니다. 밖에서 자는 날 중에서 제일 안 추워요.
계속 추웠지.
오늘 계속 추웠으니까. 오늘 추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뭐 전혀 춥지도 않고, 솔직히 내일 아침이 더 기대되긴 합니다.
아,
오늘 좀 일몰을 길게 못 봤거든요. 너무 순식간에 떨어졌거든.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일몰이 좀 기대가 되고, 일출이 좀 기대가 되고, 저희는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일출.
내일 또 이동을 또 많이 해야 돼요. <laughs> 여기서 나가려면은 비포장만 2시간 나가야 되거든. 저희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침낭 펴자, 다람쥐.
네.
응.
아, 진짜 순식간에 뜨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어? <laughs> 아니, 어제 떨어지는 것도 순식간이더니 올라오는 것도 순식간이에요. 아, 좋다 진짜. 오늘은 여기 그 자이온 국립공원으로 갈 거예요. 거기서는 뭐 촬영보다는 너무 좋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트레킹도 좀 하고 그러려고 하는데 진짜 서둘러야 되거든요. 포장도로로 나가는 데만 한 2시간 걸려요. 여기서 빨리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하나도 안 추웠습니다. 하나도 안 추웠죠.
어, 완전 좋았어, 날씨가.
미국에서 밖에서 잔 날 중에서는 하나도 안 추웠습니다. 아휴, 빨리 아침 먹고 준비합시다, 여러분.
어, 네. 그늘 찾아다녀야 돼, 이제.
여러분들, 그래서 <laughs> 아직까지도 적응 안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해가 떨어지면 엄청나게 차가운데 해가 뜨면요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 와. 맛있네 이거.
이거는 <laughs> 그 뭐지? 매대에서 제일 많이 팔린 걸로 가져왔거든. <laughs> 근데 괜찮네.
와, 근데 성공이다 이거.
근데 그늘은 되게 추워요, 아직. 그늘은. <laughs> 햇빛은 뜨겁고. <laughs> 한번 손 대봐봐, 여기 밖에 한번.
따뜻해. <laughs> 따뜻해. 농담 아니고 진짜 그렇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는 하루 더 있고 싶긴 하다, 그지요?
맞아.
장작이 없어서. 장작이 없어서 못 있어.
이런데 진짜 머드 타이어 튜닝된 스프린터 캠핑카 있잖아. 벤츠 스프린터. 그걸 갖고 온 사람이 있더라고. 외국 사람인데 그런 거 갖고 와야 돼. 아니면은 캠핑맨님 트레일러를 이런 데 갖고 와야 돼.
아, 맞다.
그지?
맞아.
그죠? 맨날 신용산에 계신데 뭐야. 왜? <laughs> 신용산에서. 잠깐만요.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laughs>
근데 어제 <clears throat> 이쪽에서 여우가 올라온 거 아니야?
여우가 이쪽에서 올라왔어요. 근데 저희도 이제 여기를 안 가봤거든. 근데 아침에 보니까 낭떠러지는 아니더라고. 완만한 경사여가지고 어떻게 여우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데가 있었나 봐요. 다행히 그 이후로는 뭐 여우라든지 그런 게 보이지 않아가지고. 여우 보고 개쫄아가지고. <laughs> 아니 이제 뭐 여우가 나오면 또 다른 것도 나올 수 있는 거야, 여러분. 뭐 갑자기 뭐 어? 우린 여기 올 때 뭐 진짜 아무것도 없는 어? 그런 줄 알았어. 여우가 나오네, 씨. <laughs> 이제 정리하고 가야 됩니다. 근데 슬슬 정리해서는 안 됩니다. 빠르게 <laughs> 빨리 정리해야 돼요. 우리 하나라도 더 봐야지. 며칠 안 남았거든. 돌아가라. 빨리 정리할게요, 여러분. 응? 금방 해. 아, 그리고 여러분, 요 제뽀 이름 말이죠. 아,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REI 가서 환불을 받던지 아니면 교환을 하든지 그렇게 하려고 말이죠, 여러분.
I'm beginning to change a lonely world. So breathe a little more. I feel at home. I'm on the top of the world, and I finally see what we could be. That now I'm on the top of the world. Now I'm beginning to find that everyone's eyes are looking
여러분 정리하고 가려고 하니까 너무, 너무 아쉽네요. 근데 어떻게 가야지. 그죠, 다람쥐님?
와, 진짜, 진짜 아쉽다. <laughs> 오늘 일정이 없으면 정말 하루 더 있고 싶은데 봐야 될 게 더 많으니까.
예. 저희가 뭐 빡세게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근데 자연국립공원은 거기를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로 가고 다음 캠핑은 아마 며칠 있다 하게 될 겁니다. 저희 좀 쉬고 충전도 하고 그러고 말이죠. 한참 나가야 돼, 여러분. 다음 좀 수고 좀 해주시고.
Oh, and breathe a little more. I'll make it home. I'm on the top of the world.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 저희는 정말 좋았습니다. 저런 데서 또 언제 자보겠어. 그죠, 다람쥐님?
네.
다람쥐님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지금 저희가 잔 데는 어딘지 지금 여기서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만큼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나가는 곳은 어디냐? 보이지도 않습니다. 한참 나가야 돼요. 그래도 하루 정도 잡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런 포인트에서, 알스트롬 포인트에서 자는 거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언제 또 와봐요. 저희는 정말 잘했었고 1시간 정도 나가야 됩니다. 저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 예. <laughs>
Breathe a little more, we'll make it home. We're on the top of the world. We finally see what this could be. That now we're on the top of the world. The top of the world. And now we're on the top of the world. The top of the world.